안녕하세요, 지팅물입니다. 어, 오늘은 어, 제주의 아침이라는 우유를 제가 샘플로 한번 받았는데요. 어, 제주 시돌 목장에서 어, 생산하는 우유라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우유를 사용하여서 어, 집에서 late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어, 준비를 하였습니다. 네, 이렇게 이제 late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지세븐 제가 자주 이용하는 이제 블랙커피에다가요, 물 십 밀리리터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우유를 이백 밀리리터 넣었습니다. 빛깔은 어, 예전에 다른 그 우유들 넣고 만든 late들보다 좀 조금 더 연한 것 같긴 해요. 그때는 이제 백 밀리리터 넣고 만들긴 했는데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생각보다 어, 고소함이 묻혀지네요. 어, 이 우유도 그 원두를 이기지 못하는 것 같아요. 맛은 상당히 연하고 그 우유의 단맛도 느-, 별로 느껴지진 않고요. 이것도 너무 연해서 그냥 저지방 우유에 타먹는 느낌마저 듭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, 어, late를 만들어 먹어보니까요, 끝에 오는 마지막에 이제 하-, 한 모금 하고 나서 나, 그 오는 느낌에서도 별로 우유의 향과 맛조차도 이제 없네요. 반대로 얘기하면 이제 그만큼, 어, 유당이 너무 강하지 않아서 텁텁함이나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late인데도 상당히, 어, 청량감이 있네요. 텁텁함은 전혀 없습니다. 상당히 깔끔한데 목 넘김은 좋은 것 같아요. 우리가 먹는 모든 우유는 국내산 제품은 다 홀스타인 우유를 저희가 먹고 있는데요. 어, 상당히 다른 우유들에 비해서 가장 연하지 않나 싶을 정도로, 예전에 제가 비교했을 때 남양 지티 우유가 상당히 연했는데 지티보다도 더 연한, 그래서 제가 가끔 카페 가서 그 late나 다른 메뉴를 먹을 때 우유가 들어있지 않은 것 같다라는 말을 자주 하는데, 어, 이 우유가 딱 그런 우유인 것 같아요. 네, 오늘 그래서 제주의 아침 우유로 late를 만들어 먹어봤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우유의 고소한 맛을 좋아하기 때문에 선호하는 그런 제품은 아니네요. 그렇지만 또 반면에 그만큼, 음, 청량감이 있고 텁텁하지 않기 때문에 또 원두의 맛을, 우유보다는 원두의 맛을 더 살려주기 때문에, 아, latte 드실 때도 이제 원두가 더 강한 것을 좋아하는 분들은 오히려 좋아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긴 합니다. 아무튼 호불호가 좀 있을 것 같은 제주의 아침 우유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시팅불이었습니다.